네. 먼저 저는 제가 꼴통 씨를 아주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네? 왜냐면은 이 친구 학교도 잘 안 나오고 준범이 솔직히 걔랑 별로 안 친해 보이거든요? 어? 안 친해요? 소개팅하면서요. 별로 안 친해요. 네. 준범이가 막 고꼴통 얘기하면은 아, 고꼴통이랑 붙어있을 때도 내가 뭐 하는 거야 이러면 아무것도 아니다. 별로 친하지도 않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단 말이에요. 네? 별로 안 친한 것 같은데 자꾸 친한 척 하니까 좀 의심이 돼서 일단은 했는데 그 의심스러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일단은 고꼴통 씨의 검색 기록 보시고 있나요? 봤죠? 뭐 있는지 알아요? 정글통 죽이는 거. 이거 이렇게 진짜 아니에요. 정글통 죽이는 거. 와, 근데 무섭네요, 꼴통 씨. 진짜 왜 그러셨어요?
백이든 너 이상한 중요한 단서 있는 거 아니야? 교수님 아까 못 봤으니까 한번 봐드리죠. 휴대폰 되게 좋으신 거 쓰시네. 뭐 없으신가? 없는 것 같군. 이거 뭐야? 교수님 이거 뭐예요?
담배입니다.
담배가 종류별로 있으시네요. 아, 담배가 종류별로 있으시네요. 오, 잘생겼다. 8시 김준범 면담? 교수님 이거 뭐예요? 8시에 준범이 만났어요? 어쩐지 준범이가 지금 저한테 저랑 헤어지고 누구 만난다 그랬는데 교수님이었나 보네? 뭐예요? 고꼴통이 아니고 김교수였구나.
어렵나? 이 비밀번호는 또 뭐지? 역시. 어? 저 비밀번호 풀었어요.
뭔데?
교수님, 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저 김 교수가 범인인 거 아니야? 준범이가 그렇게 존경했는데. 어? 암호가 다르네?
야, 너 뭐야?
미안. 아, 별로 안 미안해.
너 뭐야? 너 왜 틀려?
야, 너가 2등이니까 맞춰봐. 대체 뭐야, 이거? 비밀번호 도대체 뭐지?
여기 힌트 김광석이라고 적혀 있잖아.
진짜요? 김광석이 어디 있는데요? 김광석이 어디 있는데요?
이게 뭔데?
노래하시는 분. 어, 여기 있다. 뭔가 있어.
대놓고 힌트를 줬구만.
김광석. 컴퓨터 비번 김광석? 김광석 씨 노래 잘 모르는데? 노래하시는 분. 어, 여기 있다. 뭔가 있어.
대놓고 힌트를 줬구만.
김광석. 컴퓨터 비번 김광석? 김광석 씨 노래 잘 모르는데? 다음 사람이 찾아주길 바랍니다. 너 풀면 나한테 말해라.
김광석? 내가 왜 말해야 되지?
야, 너 준범이 네가 죽였어?
어? 야, 너가 죽였잖아.
근데 뭘 내가 죽여. 난 그런 상도 없거든?
나도 모르겠어. 비밀번호.
아, 교수님 대체 뭘 숨기신 거야? 아, 교수님 대체 뭘 숨기신 거야? 밖으로 좀 가봐.
여기 검색해봐야겠다. 에르메스 팔찌? 고발장, 고소장? 공론화 하는 법? 뭐야 얘. 캐딜락 이건 뭐야? 아, 자동차구나. 임장시 이거.
뭐야, 교수님이 7개 약을 다 먹은 거예요?
하루에 하나씩 먹습니다.
아, 아 근데 진짜 비밀번호가 뭐야?
교수님, 고꼴통이랑 성적 조작하고 뒷거래했어요?
네. 제가요?
준범이가 봤다는데?
준범이가요?
네. 이걸 들켜서 지금. 맞네. 어쩐지 고꼴통 학교도 안 나온 주제에 나랑 성적 비슷하더라니. 김광석.
왜 아무도 준범이의 핸드폰을 찾지 않는 거죠?
김광석. 1월 8일.
김광석이 뭐야? 1월 8일?
노래 뭐가 있지?
1월 8일? 대박.
노래 뭐가 있지? 아니야? 1월 7일? 교수님 왜 이렇게
1분 남았습니다.
이건 네?
지금 뭐야 이거?
아니라는데?
교수님 지금 비리 들키셨다고 삐지신 거예요?
끝났습니다. 나가시죠.
뭘 끝나요? 교수님.
끝났다고요?
교수님 범인이죠? 고꼴통이 둘이 한 패였잖아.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교수님 범인이야.
아유,
여긴 어디예요?
여기 동아리실이죠.
동아리, 오, 동아리도 있어요? 인체 드로잉. 이런 것도 잘 그리시는구만.
팝콘.
여기 누구 자리예요?
거긴 제 자리입니다.
오, 그림 잘 그리시네요?
제
좀 합니다. 네.
대비등.
뭐야?
뭐야 이거?
가장 의심스러운 대비등.
어디 아파요?
그만해서 이거 일본어야.
졸피뎀 타르타르 산염? 어디 아파요?
수면제예요.
아, 너무 시끄러우니까.
네, 너무 시끄러우니까. 네, 좀 자야 돼서.
언제 처방받았어요? 9월 1일.
이거 어디서 써?
<laughs> 네, 약. 졸피뎀 성인에 대한 용법 용량 졸피뎀 1회
채로네 씨 이거 헤드셋 당신 거예요?
아니요?
30정. 이거 다 많이 남았네요? 하나도 안 드셨는데요?
네.
30개 세봐도 돼요?
30일 내내 먹으면은 다 돼요.
아, 그렇구나.
알바 이렇게.
아니, 그 김준범 얼굴에 있던 것도 세륜미 씨가 때린 거예요?
준범이요? 싸웠다니까요?
그러니까 얼굴 때린 거 아니에요?
저 맞았잖아요.
준범 씨도 멍들었잖아요.
저 아파요.
아휴, 사내들이 뭐 싸우고 말이야 아주. 이게 좀. 꼴통 씨, 다리 아파요?
네.
어떻게 주무셨어요? 다리 좋고? 너무 엉망이다 나도.
음.
꼴통 씨, 비리 저질렀네요.
네.
오.
준범이가 알았네요.
음.
네?
얘는 원래 그런 거 아주 잘 알아차려요. 저 몰래 핸드폰도 많이 봐가지고.
그렇구나. 100, 10, 만 천. 김 교수한테 이렇게 많은 돈을 보냈어요?
그거 엄마가 보낸 거예요. 제가 보낸 거 아니에요. 전 아무것도 몰라요. 엄마가 해달라고 해서 한 거지.
아이고, 그러셨구나. 아이고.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잘 받으셨구나. 98.04. 돈 쓸만 하네요, 뭐. 아휴. 룸메씨, 저 뭐예요?
네.
쓰레기예요?
어떤가요?
이거요. 뭐야, 이거?
네. 자리에 쓰레기 좀 놓을 수 있죠?
10월 5일날 또 호빵 만났네요?
네.
만나서 무슨 얘기 했어요?
만났습니다.
무슨 얘기 했어요?
만나서 개인적인 대화했어요.
아,
그냥 그런, 응?
호빵 사왔어. 10월 5일 7시 40분. 죽기 전이네요.
뭐야, 이거 좀 냄새가 납니다.
무슨 냄새요?
냄새가 나요. 구린내가 나요.
무슨 구린내.
대화가 다른데요.
꼴통씨, 자꾸 와서 저한테 오셔서 단서 뺏지 마세요.
싸웠다니까요.
그러니까 얼굴 때린 거 아니에요?
핸드폰이 오랜만이네.
저 맞았잖아요.
준범 씨도 멍들었잖아요.
저 아파요.
아유,
대화 별거 없네.
사내들이 뭐 싸우고 말이야.
대화 아닐 줄 알았는데.
꼴통씨, 비리 저질렀네요.
네. 흠.
준범이가 알았네요.
흠.
네?
걔는 원래 그런 거 아주 잘 알아차려요. 저 몰래 핸드폰도 많이 봐가지고.
그렇구나. 110 만 천. 김 교수한테 이렇게 많은 돈을 빌렸어요? 아휴, 제 룸메이트고.
음. 가지밖에 없어, 이 사람은. 알바 이렇게.
아니, 그 김준범 얼굴에 있던 것도 채륜미 씨가 때린 거예요?
이건요? 싸웠다니까요.
그러니까 얼굴 때린 거 아니에요?
저 맞았잖아요.
준범 씨도 멍들었잖아요.
저 아파요.
아휴, 사내들이 뭐 싸우고 말이야 아주.
내가 한 사람이.
걷기의 중요성? 꼴통씨, 다리 아파요?
네. 왜요?
걷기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어. 김 교수랑 성적조사 조작. 뭔 멍멍이가 나대. 꼴통씨, 비리 저질렀네요.
네. 응.
준범이가 알았네요.
응.
네?
걔는 원래 그런 거 아주 잘 알아차려요. 저 몰래 핸드폰도 많이 봐가지고.
그렇구나. 110 만 천. 김 교수한테 이렇게 많은 돈을 보냈어요?
그건 엄마가 보낸 거예요. 제가 보낸 거 아니에요. 저 아무것도 몰라요. 엄마가 혼자 말아가지고.
아이고, 그러셨구나. 아이 뭐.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잘 받으셨구만. 98.04. 돈 쓸만 하네요, 뭐. 아유. 룸메씨, 저 뭐예요?
네.
쓰레기예요?
어떤 거요?
이거요. 뭐야 이거?
네. 자리에 쓰레기 좀 놓을 수 있죠?
아유. 10월 5일날 저 호빵 만났네요?
네.
만나서 무슨 얘기 했어요? 무슨 얘기 했어요?
만나서 개인적인 대화했어요. 그냥 그런.
아, 게이. 호빵 사왔어. 10월 5일 7시 40분. 죽기 전이네요.
이거 좀 냄새가 납니다.
무슨 냄새요?
냄새가 나요. 구린내가 나요.
무슨 글인데.
대화가 다른데요.
꼴통씨, 자꾸 와서 저한테 오셔서 단서 뺏지 마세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동선이 겹친 걸 어떡하라고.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나오세요. 저 갈 거예요. 아, 우리 여친씨. 아, 카톡. 아.
어? 누가 복구해놨구만. 준범이가 이건 받고. 며칠날 점심. 아주. 아이고, 열심히 사셨구만. 아니, 그 김 교수 비번 좀 물어봐요.
이거는 또 교수님을 또 봐야죠. 제가 또 의심스러운 걸 찾았기 때문에.
그니까요. 아니, 아까 제가 까먹고 말 안 했는데 8시에 피해자 만났던데요? 봤어요? 피해자?
저요?
네.
저 8시 피해자 안 만났는데요.
이 여자는 볼 게 없네. 장학증서. 아이, 아주 열심히 사는구만. 준범 씨에 비해 아주 선의의 경쟁일만 하네. 뭐 나와요? 교수님 책상에? 나와요? 안 나와요?
101?
무슨 단편이야? 101?
네. 이 교수님 아주 비밀이 많으신 분이네. 교수님 제가 참
5일까지 5천만 원. 5일 20시에 만나서 상담이 아니라 돈 거래였네. 이게 학교 제정신이 아니구만. 5일에 만나서 면담.
자꾸 뺏어요. 제가 보고 있었어요. 탐정님.
아유, 급해요.
다들 여기 모여 계시네? 1분 남았습니다.
빨리 찾아, 빨리, 빨리, 빨리. 풀었어요? 왜 못 찾아?
모르겠어요.
왜 못 찾냐고요. 컴퓨터 비번 김진광석. 김광석 영어로 쳐봐요. 이거 다 키보드 그대로.
많이 틀려서 오래 걸려요, 이거. 아니, 사람들이 이거 얼마나 이걸 꽁꽁 잠가놨으면은.
Oh my god. 아유, 컴퓨터 좀 바꿔요. 아니 뭐 학생이 뭐 할 일은 아니지. 그거 다 교수 거예요?
네, 아이고, 많이 드시네.
제가 가다 보면 CCTV 가다 보면 CCTV.
911? 이거 뭐라 적은 거야? 김광석 911? 김광석 911 해봐요. 아 잠깐만요. 그냥 숫자 911.
아이고. 뭐 비리 잘 저질렀어요? 안 들켰네요, 용케.
엄마가 왜 자꾸 저한테 그래요?
그래요, 뭐 그럴 수 있죠.
엄마가
끝났습니다.
파그네이션. 슬슬 갈까요, 우리?
아, 이번에 좀 찾는 것도 없고.
그니까요. 아, 이거 컴퓨터로 풀어야 되네. 컴퓨터로 풀어야 뭐가 나오든 말든 하는데. 가서 얘기나 나누죠.